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이세요?
롯데쇼핑이요.
아, 매수가 비중은요?
육만 오천 원에 십 퍼센트.
잘 사셨네. 아, 잘 사셨어요. 제가 롯데쇼핑 되게 많이 얘기했었는데.
그래요.
네.
한참 됐어요. 몇 달 됐어요. 한 사 개월 정도 됐어요.
아, 몇 달 되셨어요? 그래도 수익 나고 있어서 다행이네요. 그죠?
아니, 오, 오 번에 조금 올라가는 것 같아요.
네, 앞으로 계속 올라갈 거예요.
계속 올라가요?
아, 네. 좀 더 들고 있으세요.
들고 있어도 돼요?
아, 네. 이제
더 사도 될까요?
어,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다른 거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매수? 매수? 샀는데.
아, 이거 더 샀다고요?
아니, 십 퍼센트에 샀는데 더 사도 되나 궁금해서요.
네. 아, 아, 이거, 이거는 더 사지 말고 그냥 끌고 가는 게 낫고요. 어, 이제 가격이 높기 때문에 어, 더 살 필요는 없어요.
그래요? 네.
그냥 있는 거 가지고 가서 우리가 수익을 내는 게 훨씬 더 유리한 전략이에요.
네. 네. 네.
이거는 구만 원까지는 오래 볼 수 있어요.
얼마까지요?
구만 원, 구만 원.
구만 원까지요?
예, 구만 원 넘어가면 떠 있어요.
어, 그래요?
그러니까 구만 원이 일 차 목표가로 잡고요. 구만 원 넘어간다 그때부터는 팔지 않고 그냥 끌고 가야 돼요.
그래요?
근데 구만 원을 못 넘는다 그러면 한번 밀릴 거예요.
그래요?
근데 구만 원이 변곡점이기 때문에 구만 원 넘어가잖아요.
네.
그럼 올라가요.
네.
근데 어, 이번에는 이제 내수 쪽이에요. 우리가 이제 정책이라 그러거든요.
네.
정책을 쓸 때는 어, 가장 중요한 게 내수 쪽이에요.
네. 네.
지금 내수 어렵죠? 근데 내수 활성화를 시켜요.
네.
우리가 어, 다음 달에 대선이 있기 때문에 오월 달에 움직였던 이유가 내수 정책들이 계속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어, 롯데쇼핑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현대백화점, 아, 그다음에 이마트 이런 종목이 지금 강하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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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매하는 거, 소비하는 거. 그 이 정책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 정책 수혜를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유통업종들은 올해 좀 잘 봐야 돼요.
네.
그래서 바닥에서 많이 움직이고 있고 앞으로도 움직일 수 있는 가격대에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더 어, 끌고 가는 게 맞아요.
네. 그래요? 그래요. 네.
근데 이게 가격이 얕으면 제가 더 사라고 할 것 같은데요.
알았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트레이딩이라 그래요. 어, 내가 트레이딩을 할 수 있으면 추가 매수해도 돼요.
네.
근데 트레이딩을 한다, 트레이딩이 안 된다.
네.
이게 계속 들여다보고 그러지 않으면 추가 매수 하지 말고 어, 다른 쪽으로 가는 게 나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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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죠?
네, 알았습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네.